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이란 이슬람공화국 대통령에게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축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테헤란, 이란 이슬람공화국 대통령 하산 루하니 각하. 나는 이란 이슬람교 혁명 승리 마흔한 돌세 즈음하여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정부와 인민의 이름으로 당신과 귀국 정부와 인민에게 열렬한 축하를 보냅니다. 이란 이슬람교 혁명의 승리는 온갖 지배와 예속에서 벗어나 자주적인 삶을 누리려는 이란 인민의 운명 개척에서 근본적인 전환을 가져온 역사적인 사변이었습니다. 나는 이 기회에 나라의 자주권과 존엄을 수호하고 사회 경제적 발전을 이룩하기 위한 당신과 귀국 인민의 사업에서 성과가 있을 것을 충심으로 축원하면서 우리 두 나라 사이의 훌륭한 친선협조 관계가 여러 분야에 걸쳐 더욱 확대 발전되리라는 확신을 표명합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 김정은. 주체 백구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평양. 성스러운 백두대지의 계승의 맹세를 새기며 행군길을 이어가는 전국 청소년 학생들의 답사 행군대가 무포 수경지와 대홍단 혁명 전적지를 답사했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주체 이십팔 천구백삼십구 년 오월 조선인민혁명군 주력부대를 이끄시고 하룻밤 수경하시면서 대홍단지구 진출을 위한 작전적 방침을 제시하신 무포 수경지를 찾은 그들은 탁월한 지략과 영군술, 독창적인 유격전법으로 강도 일제를 쥐락펴락하시던 빨치산 김대장의 천출위인상을 피부로 절감했습니다. 무포 낚시터에서 그들은 주체혁명 위업을 굳건히 이어나갈 수 있는 만년 토대를 마련해 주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깊이 새겨놨습니다. 혁명가요를 씩씩하게 부르며 답사 행군대원들은 대홍단 혁명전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무산지구 전투 승리 기념탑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동상에 꽃바구니와 꽃다발들을 진중하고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대홍단 혁명전적지에서 그들은 일제 침략자들에게 심대한 타격을 주고 조선혁명을 줄기찬 악량으로 이끄신 위대한 수령님의 위대성을 가슴 뜨겁게 체득했습니다.
전국 청소년 학생들의 백두산 위령 고향집에로의 답사 행군은 혁명의 계승자된 우리 세세들에게 백두의 녹 주체의 혁명 전통으로 튼튼히 무장하고 혁명의 핏줄기를 변함없이 이어갈 굳은 신념과 맹세를 백배해준 중요한 계기로 되었습니다. 혁명의 사령부를 목숨으로 사수한 항일혁명 선열들의 고귀한 수령결사옹의 정신은 오늘도 우리 혁명의 귀중한 사상 정신적 재부로 계승되고 있습니다. 조선혁명박물관을 찾는 각계층 근로자들은 그 어떤 난관과 시련, 유혹과 강압에도 굴하지 않는 혁명가의 견결한 의지와 옥센 절개로 사령부의 안전을 사수한 항일혁명투사 마동희 동지의 영적투쟁에 대한 해설을 들으며 당과 수령에 대한 절대불변의 충성심을 더욱 깊이 새겨안고 있습니다.
이 마동희 동지가 사령관 동지로부터 해산 사건으로 파괴된 조직을 복구할 때 대한 임무를 받고 갑산일대 나와서 활동하다가 변절자 밀고로 체포된 것은 천구백삼십칠 년 겨울이었습니다. 해산에서부터 백두산까지 지리적으로도 얼마나 가깝습니까? 이 마동희 동지가 바로 사령부의 연락 임무를 수행하곤 했습니다. 이런 마동희 동지에게서 비밀을 알아내려고 적들이 보름 동안에만도 고춧가루 물먹이기 그리고 손톱 발톱 뽑기도 무려 마흔여덟 가지의 악착한 고문을 들이댔습니다. 하지만 마동희 동지는 혁명가 지조를 굽히지 않았고 자기가 무의식 중에 헛소리라도 치면 사령부의 위치가 노출된다는 생각 끝에 자기 혀를 끊을 것을 결심했습니다. 그리고는 놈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는 김일성 장군님의 전사다. 너희들과 한 하늘을 머리 위에 일 수 없는 공산주의자다. 내 입에서 이외에 아무 말도 다신 듣지 못할 것이다. 공산주의자가 어떤 사람인가를 똑똑히 보라고 추상같이 외치면서 자기의 혀를 힘껏 깨물었습니다. 일제놈들은 이런 지독한 공산주의자는 재판할 필요도 없다고 하면서 그를 해산경찰서 감방에서 잔인하게 학살했습니다.
스스로 최후의 길을 택한 투사가 자기 혀를 끊는 그 순간에 과연 무엇을 그려보았을까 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곳은 이 붉은 기 날리는 우리 혁명의 사령부였고 또 우리 수령님 따라 맞이해갈 이 조국 해방의 날이었을 것입니다. 정말이지 스물여섯 살의 열혈 청년이었던 이 마동희 동지의 생은 비록 짧았어도 우리들에게 혁명전사의 수령결사 옹이 정신은 어떠해야 하는가를 유언 깊이 새겨주고 있습니다.
평양 출판인쇄대학에서 청년 대학생들이 간고한 항일전의 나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에 대한 충실성을 신념으로 간직하고 백절불굴의 혁명정신을 높이 발휘한 혁명선열들의 숭고한 정신세계를 따라배기 위한 교양사업을 여러 가지 형식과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위대성 교양을 기본으로 하는 어대 교양 사업을 강화하는 것과 함께 충실성 교양, 혁명정통 교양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항일무장투쟁 시기에 우리 수령님께 끝없이 충실하였던 항일혁명 투사들이 투쟁 자료와 함께 전세대 전용들이 투쟁 자료를 통한 교양 사업을 여러 가지 형식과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날 항일 투사들은 풍부한 경험이나 해박한 지식이 있어서 위대한 수령님을 따라 조국을 해방하고 새 나라를 세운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오직 위대한 수령님에 대한 무한한 충실성을 지니고 투쟁하였기에 어, 그 어떤 임무도 정해진 기일 내에 가장 훌륭하게 수행하였던 것입니다. 대학을 나오고 지식 수준이 높다고 하더라도 당에 대한 충실성을 지니지 못한다면 오늘 우리 혁명에 필요 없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언제나 명심하고 당과 수령에 대한 충실성을 신념으로 간직하겠습니다.
당의 령도 밑에 백두에서 개척된 주체혁명 이업을 끝까지 완성하자.
우리의 존재를 조이하는 모든 난관을 정면 돌파전으로 뚫고 나가자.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오 차 전원회의 결정관철에 떨쳐나 기적과 혁신 창조의 힘찬 진군길을 다그치고 있는 각지 근로자들의 투쟁 소식입니다. 오늘의 정면 돌파전에서 강원도 정신 창조자의 기상과 본때를 남김없이 떨쳐갈 열의 안고 세포군민발전소 온재건설교단의 일꾼들과 돌격대원들이 도군민발전소 지부와의 긴밀한 연계 밑에 십일만 산 대발파를 진행해서 온재공사의 돌파구를 열어놓았습니다.
날래서 귀한 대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계획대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온제 공사를 진행하자면은 온제 성투에 필요한 사석치를 많이 그저 얼마만큼 확보하는가에 따라서 온제 공사 속도가 좌우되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십일만 산 대발파를 진행하였는데 앞으로 이십만 산, 삼십만 산 대발파를 연속 진행해서 온제 성투를 계획대로 끝내기 위한 사석 확보를 안전무기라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무너미 굴착을 동시에 진행하면서 무너미 굴착에서 나오는 박토를 가지고 온제 성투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한편 문천 군민발전소 물길굴 공사장에서 물길굴을 관통했습니다. 문천시 안의 일군들과 돌격대원들은 수천 미터의 물길굴을 양쪽에서 마주 굴진하면서 수시로 변하는 암질 상태에 맞는 합리적인 천공 방법과 발파 방법을 받아들여 공사 일정 계획을 어김없이 수행했습니다. 물길굴이 관통됨으로써 갱 확장과 피복 공사를 동시에 내밀어 발전소 건설을 당에서 정해준 기간에 질적으로 완공할 수 있는 전망이 열리게 됐습니다.
단천발전소 건설장에서 현지방송 분견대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청천강 평남관계 물길 건설 평양시 묘단에서 맡은 물길 공사를 마감 단계에서 다고치고 있습니다. 묘단에서는 사경 길이가 늘어나고 속수량이 많은 불리한 조건에 맞게 이중 배수 체계를 세우고 펌프들의 가동률을 최대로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작업 공정별 맞물림을 짜고 들고 콘크리트 타입의 질을 철저히 보장하면서 공사 속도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정면 돌파전의 주타격 전방을 지켜선 열이 드높이 황해남도에서 올해 농사에 필요한 물을 원만히 보장하기 위한 물길 공사를 본격적으로 다그치고 있습니다. 도에서는 농사철 전후로 강령군 안의 물 부족지들의 물을 대주기 위한 물길 공사를 끝낸 목표를 세우고 선전선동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물길 공사장에 달려나온 청년 돌격대원들은 청춘의 땀과 열정을 아낌없이 바치어 맡은 과제를 빠른 기간에 끝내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개성시에서도 알곡증산의 중요한 방도의 하나를 물원천 확보에서 찾고 농사에 필요한 물을 안전하게 잡을 수 있는 저류지 공사를 힘있게 벌이고 있습니다. 한편 각지에서 현장 경제선동의 북소리가 높이 울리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 현지 말씀 관철로 들끓는 순천 린비료 공장 건설장입니다.
정말 여기 건설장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그 어디 가나 제일 먼저 눈에 안기오는 이 직관물들을 보면 볼수록 심장이 쿵쿵 울리고 막 새 힘이 솟습니다. 이 하나하나의 직관물들은 단순한 굴발이나 구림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당의 요구, 시대의 부름에 화답하여 오늘이 정면 돌파전의 맨 앞장에서 기치를 들고 내달리려는 우리 일꾼들과 건설자들의 신념과 의지가 그대로 맥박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신이 번쩍 드는 직관 선동과 함께 각지에서 달려온 경제선동대원들의 하선선동의 북소리는 지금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 현지도 가업관철에 떨쳐나선 건설자들과 지원자들을 크게 고무해주고 있습니다.
함경북도 청년동맹위원회에서는 집중경제선동과 청년돌격대 활동을 힘있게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김책제철연합기업소의 산소분리기 설치공사장에 달려나간 도안의 청년들은 경제선동도 진행하고 건설자들과 일도 함께하면서 그들의 혁명률을 한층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우리 연합기업소 안의 모든 청년동맹원들은 자기 교대를 끝마치고 철강재 생산 능력 확장공사에서 중요한 몫을 차지하는 여기 산소분리기 건설장에 달려나와 청년 돌격대 활동을 힘있게 벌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청년들의 사기는 대단히 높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이 건설장들에 달려나와 힘있는 하선식 정치사업과 함께 청년 돌격대 활동을 활발히 벌려 오늘이 정면 돌파전에서 김철이 청년들이 언제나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황해남도 직맹위원회에서도 도급기관 직맹 이동 해설 강사들로 모진 선동대를 해주 신발공장과 해주 트락토르 부속품 공장을 비롯한 도안의 중요 공장 기업소들에 파견해서 이건 노동계급을 적극 고무해주고 있습니다.
정면 돌파전의 주타격 전방인 농업전선에서의 승리를 과학기술적으로 담보해 나가기 위한 농업과학기술 인재육성 사업이 농업부문의 과학연구단위들과 교육단위들에서 활기 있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대학에서는 정전의 리론 지도서식 교육으로부터 원리 위주의 교육, 다시 말해서 원리로부터 방법을 끌어내는 교육 방법, 또 실천 실기 교육의 비중을 높이는 방향에서 교육 내용과 방법이 부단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학생들이 조직 배양에 의한 식물 대량 증식 기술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기에는 이러한 실험이 강의와 분리돼서 따로 진행했는데 지금은 한 강의 시간 내에 강의와 실험을 결합하면서 학생들이 그 어떤 힘든 내용도 어, 실험을 통해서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고 그 시간 내에 강의 내용을 백 퍼센트 소화함으로써 교육의 효과성이 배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교육 내용이 개선되는 데 맞게 교육 방법 창조 사업에서도 학생들이 실천 실기 능력을 높일 수 있는 이런 교육 방법들이 많이 창조되고 있습니다.
발전하는 농업 실천적 요구에 맞게 인재 양성 체계를 재정립한 농업연구원에서는 지난 시기 자체 학습에 의한 학위논문 준비를 기본으로 하던 교육 방식에서 벗어나 과학연구 방법론과 독자적인 과학연구 사업 위주의 정규 교육 체계를 확립했습니다. 또한 농업연구원의 일꾼들을 위한 인민대학습당 재교육 체계와 원격 재교육 체계를 확대 강화하면서 연구소별 자체 재교육 사업도 농업실천에 부단히 접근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제삼십오 차 평양교통운수대학 과학기술축전이 개막되었습니다. 과학기술에 기초한 자력갱생의 위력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축전에는 나라의 교통운수 발전에 이바지한 과학연구 제안들을 비롯해서 교육과학 사업과 학생들의 과학탐구 활동에서 이룩된 백팔십여 건의 연구 성과들이 출품되었습니다. 대학의 일꾼들과 교원, 연구사, 박사원생, 학생들이 참가한 축전은 운영, 경제, 기계, 교육과학을 비롯한 여러 분과로 나뉘어 발표회 및 전시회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제삼십오 차 평양기계대학 과학기술축전 개막식에서는 개막사가 있었습니다. 개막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축전장을 돌아보았습니다. 축전에는 인민경제 여러 부문의 원료 설비들을 국산화하고 생산공정의 현대화를 실현하는 데 이바지하는 백십이억 건의 과학연구 성과들이 출품됐습니다.
축전은 기계 분과와 자동화, 정보 및 재료 분과로 나뉘어 발표회 및 전시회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지난 일월 십일일 중국의 무한에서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한 첫 사망자가 발생한 때로부터 삼십일 일이 지났습니다. 그 기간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중국을 포함해서 세계 스물여덟 개 나라와 지역으로 확대됐으며 감염자들의 수도 계속 상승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월 십일일 현재 세계적인 총 감염자 수는 사만 오천백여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전염병의 잠복기에 대한 새로운 연구 결과가 발표되면서 세계적으로 큰 파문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십일일 중국의 의료 전문가들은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의 잠복기가 종전의 잠복기인 십사 일보다 십 일이나 더 길어서 최고 이십사 일이라는 데 대해서 발표했습니다. 보통 삼 내지 오 일, 최고 십사 일로 보고 있던 비루스의 잠복기를 이십사 일까지로 보고 있는 연구기관의 최신 자료는 종전의 십사 일이라는 잠복기를 기준으로 의진자들을 격리시키고 검병 검역체계를 세워나가던 나라들에서 지금 큰 우려를 산생시키고 있습니다. 이월 십일까지 천십육 명의 사망자와 칠천삼백삼십삼 명의 중증 환자가 발생한 중국에서 하루가 지난 십일일 현재 피해 규모가 어떤지 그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가 발표한 통계 자료에 의하면 십일일 스물네 시 현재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사망자는 전날 사망자 수에 비해서 구십칠 명 증가해서 천백십삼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지금까지의 하루 최대 사망자 숫자였던 십 일에 백여덟 명보다는 좀 낮아진 것으로서 약간의 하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감염자는 삼만 팔천팔백 명, 중증 환자는 팔천이백사 명이라고 합니다. 이 전염병에 걸린 것으로 의심되는 환자 수는 일만 육천육십칠 명이며 완쾌돼서 퇴원한 사람들은 사천칠백사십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십팔만 오천삼십칠 명이 의학적 관찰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와 인접하고 있는 중국의 흑룡강성에서는 십일일 현재 감염자가 삼백육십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려령성에서는 감염자가 백십일 명, 길림성에서는 여든한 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남조선에서도 피해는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십일 일 현재 남조선에서는 감염자가 스물여덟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다음 이월 십일까지 백육십이 명의 감염자를 발생시켜서 중국 경외에서 가장 많은 감염자 수를 기록하고 있는 일본에서는 십일 일 감염자들이 또 늘어났다고 합니다. 요코하마 항구에 정박해 있는 대형 유람선에서 십일 일 서른아홉 명의 감염자가 새로 확인돼서 일본에서 전국적인 감염자 수는 십일 일 현재 총 이백삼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전염병 피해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습근평 주석은 십 일 베이징 지단병원에 있는 운영감시센터에서 호북성 무한시의 치료 정령을 여행했으며 조기 발견, 조기 보고, 조기 격리, 조기 치료를 견지하고 중앙과 국가기관의 각 부문과 단위, 베이징에 있는 중앙기업과 부대가 수도의 전염병 방역 사업을 적극 지원하고 이에 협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무한시에서는 천오십구만 명의 시민들에 대해서 백 퍼센트 검진을 실시했으며 모든 거주지역을 봉쇄하고 환자들이 발생한 지역은 폐쇄하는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또한 발병 환자들은 거주지에 있는 병원들과 체육 경기장을 비롯한 임시병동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효과적인 왁진 개발을 위해서 십일 일 여러 나라의 보건부문 과학자들이 연구사들의 모임을 소집했다고 합니다. 또한 십일 일 세계보건기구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의 공식 명칭을 발표했습니다. 기구는 이 병을 지난해 말에 발생했으며 근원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코비드 십구로 명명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자국 내에 있는 중국인들을 귀국시키는 한편 중국에 있는 수백 명의 자국민들을 본국으로 소환하는 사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월 일일까지 대학들에서 수업을 하지 않도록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급속히 전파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철저히 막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중앙과 도, 시, 군 비상방역지휘부들에서 전염병 예방과 관련한 사업을 적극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각 비상방역지휘부들에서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막기 위한 사업이 국가의 안전, 인민의 생명과 관련되는 중요한 사업이라는 것을 똑똑히 명심하고 방역 효율과 장악 지도 체계를 엄격히 세워야 합니다. 또한 중앙비상방역지휘부의 통일적인 지휘 밑에 격리 및 치료 조건을 충분히 갖추고 약품 보장과 검사 검역 사업을 강화하는 사업을 책임적으로 해나가야 합니다.
절대로 각성을 놓치지 말고 전체 인민이 신형 코로나 비루스 전파를 막기 위한 사업에 한 사람같이 떨쳐 나서야 합니다. 첫째로 틀어지고 나가는 문제는 이 국경들에서 입국자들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이미 들어온 입국자들을 빠짐없이 찾아내어 격리 장소에 격리시키는 사업을 진행하면서 그들과 접촉한 접촉자들도 한 명도 빠짐없이 찾아내서 격리 장소에 격리시켰습니다. 이와 함께 의약품 보장 문제, 이제 치료 보장 대책이 철저히 세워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위생 방역 일꾼들과 허담당 의사들이 해당 지역의 담당 주민들 속에서 위생 선전 사업을 대대적으로 진행하고 위생 방역 사업에서 철저한 대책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모두 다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위험성과 예방대책을 잘 알고 이 위험한 전염병이 절대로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데 적극 떨쳐나서야 할 것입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서해안 지역과 강원도에서 대체로 흐려서 황해남도를 위주로 중부 이남의 여러 지역에서 약간의 비가 내렸습니다. 자강도에서 흐렸다가 개였으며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낮 최고 기온은 함흥 십오 점 구 도, 신의주 십이 점 오 도, 평성 십일 점 칠 도, 개성 십 점 오 도로서 당일 최고 기온으로서는 기상관측 이래 가장 높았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십일 도로서 평년보다 팔 도 높았습니다. 오늘 밤 강원도 남부 지역과 황해남북도에서 산발적으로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린 후 개이겠으며 평안북도 서부 지역에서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은 이월 십삼일 목요일 음력으로 정월 스무날입니다. 내일 신의주를 비롯한 평안북도 서부 지역에서는 지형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겠으며 그 밖의 지역에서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새벽과 오전에 중부 이남의 여러 지역에서 안개가 낄 것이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영하 일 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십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미룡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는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사리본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버촌지방으로서 영하 십오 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수동부 지방으로서 이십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양덕 온천지구의 날씨를 보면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안개가 꼈다가 개이겠으며 낮은 기온은 영하 이 도, 높은 기온은 십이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마식령지구에서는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으며 낮은 기온은 영하 일 도, 높은 기온은 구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내일 조선 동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으며 평안북도 해상은 흐렸다가 개이고 평안남도와 황해남도 해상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모레 조선 동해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다가 북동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다가 일 내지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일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평안남도와 황해남도 해상에서 안개가 지속적으로 끼면서 보임거리가 짧겠으므로 배들의 항행과 항만 작업에서 사고가 없도록 주의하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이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사일에 습한 바다 공기와 약한 저기압골의 영향으로 동해안 중부 이남과 평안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십오일과 십육일에는 우리나라를 지나가는 저기압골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비와 눈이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십오일까지 날씨는 푸근하겠으나 십육일 낮부터 기온이 낮아져서 추워지겠습니다. 그럼 이 기간 예견되는 지방별 날씨를 보시겠습니다.